한번 배썬더를 좀 타봅시다. 아이 좀, 아이 뭐 어쩌라고 이씨. 치도리. 자, 미션 컴플리트. 아케이드보다는 아케이드 해전 몇 명이나 볼까요? 거의 없네. 사람이 더 없는데 이거는? 자, 배썬더를 하려고 했지만 사람이 없기 때문에 배썬더는 취소. 아, 야간이다. 근데 왜 나 들어오면 바로 시작하고 있냐? 여기 컴퓨터 난리 났다 또. 게임 왜 이러냐 이거? 뭐 오토 켜놔서 그런가? 소리 왜 이래? 뭐야 이거 땡겨? 아, XM1이구나. Wow. And we capture. 어떤 호루 새끼야. 나와. 끝. 아니 아니, 아씨 깜짝이야.
적군이 지역을 점령했다.
어? 나왔네 임마. 아까 나 죽인 놈. 아, 우리 팀 죽인 놈. 살려둘 수 없다. 아, 근데 이게 고저 그거라고 해야 되나? 그게 너무 안 좋네. 맞지 맞지 맞지. 있는 거 맞지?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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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이렇게 좀 기동 T62구나.
죽었지 저거.
우리가 이기고 있다.
치프틴? 잠깐만, 그럼? 더 있는 거 아니야 여기? 둘 다 시체지? 오케이. 어디서 날라네. 이야, 프로파. 아, 이걸 못 맞추네. 이야.
아군이 지역을 점령했다.
나 사실 뭔지 제대로 못 봤다. 아, 자꾸 메르카바트 죽네. 오씨, 뭐야 쟤. 그거 아니? 왜 치명타가 늦게 들어오냐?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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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뭔 생각으로 이런 걸 만든 거야? 오, 안녕. 와우. 튀어. 작은 개지. 새끼 탄약 유폭 실시. 아, 안녕.
니 탄약고 아까 봤다? 아! 아, 뭐야 이게 도대체. 아, 느려. 개 느려 진짜로. 아, 내가 왜 마우스급 마우스야 이거 완전히. 아니, 어떤 정신 나간 놈이 보병이랑 같이 다닌다고 속도도 보병에 맞춰서 만들어. 아, 진짜 생각 없는 놈이 만들어갖고. 배꼽 봐. 뭐해 임마. 나 마틸다 못 죽여. 니들이 보병전차를 알아 이 새끼들아. 보병전차 아냐고. 응, 안돼. 어, 뭐야. 어우, 야. 아, 뭐야. 88 트럭 아니야? 저는 함부로 냅두면 안돼. 아우, 야, 씨. 야, 고맙다. 아, 나 수리도구가 없구나. 아, 있나? 없나? 아, 없구나. 얘 수리도구 없구나. 아, 얘 수리도구가 없었어. 세상에. Wow. Holy shit. 떡. 아이씨. 안 뚫리지 이거. 안 뚫릴 것 같았어. 와, 포신 안 나가는 거 봐, 이 미친. 도탄. 명중. 도와줘요, 빨리. <laughs> 왜 수리도구가 없어? 이놈의 자식이.
계속 압박을 가해라. 승리가 가까워왔다.
어디 감히 그냥 마틸다 앞에서. Enemy tank is destroyed. 아, 맞나? 이놈의 트럭 놈의 자식이. 적당히 끌고 와. 어, 너 살아있었니? Next target. 와, 이거 봐. <laughs> 몇 대가 뒤진 거야. 뭐냐 얘는? <laughs> 이게 뭐야? 얘 설마 살아있나? 아니지? 오, 얘 살아있다 얘. 야, 얘 뭐냐? 얘 뭐야?
<laughs> 아, 이거 살아있었어. 어떻게 하면 저렇게 돼? 근데 왜 안 나갔어? 야, 마테올다. 고맙다.